360.
자, 360번. 오늘 원래 361번부터 봤는데 이제 360번을 내가 빠뜨렸는지 아니면 새로운 질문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360번입니다. 수열 AN이 자연수 n에 대해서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엔 2를 곱했고요. 세 번째 항은 3을 곱했고요. 쭉쭉쭉 해가지고 어? 2의 제곱이었어. 이렇게 했고요. 그 다음에 2의 n-1승 곱하기 an 이렇게 하면 5n이래. 5n. 시그마 an 하시오잖아, 맞지? 그러면 항상 이렇게 an이 있는 덩어리를 추출해내려면, 뽑아내려면 그러면 이 앞에까지 날려야 되잖아, 맞지? 그 앞에까지가 얼마인데? n-1항까지잖아. 그럼 똑같이 날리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, 이 앞에 누가 있는데 2의 n-2의 a n-1이 있는, 즉 5의 n-1 넣은 거를 날려버린다고. 다 날리면 누구만 남아? 얘만 남잖아. 2의 n-1승 곱하기 an은 요거 어떻게 되는데? 5 됐네. 그럼 an은 이거 나누면 an이잖아.
왜 그렇게?
예?
왜 그렇게?
요거 앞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뺐는데
왜 갑자기 5에 n-1?
요게 n번째지. 이게 누군데?
N 마이너스.
그래, n-1번째까지 합이잖아. SN에서 SN-1 뺀 거잖아 지금. 맞지? 얘들아, SN에서 SN-1을 빼면 AN이다. 여기에 틀이 박혀 있으면 AN 못 구해. AN이다가 아니고 이렇게가 아니고 얘는 수열이 그냥 A1, A2, A3 이렇게 해가지고 AN 적어놨을 때 AN이 나온 거야. 그냥 그 주어진 수열에 n번째 항이 나오는 거야. 얘는 n번째 항이, 요게 n번째 항이잖아. n-1번째 항까지 합을 다 날려버리는 거지. 따라서 AN은 2의 n-1승분의 5. 얘는 2의 n승분의 얼마? 10 되겠지. 시그마 10 앞으로 나오고 2분의 1에 n승 하는 거니까 10 곱하기 1-2분의 1에 초항 2분의 1. 얘 어차피 1이니까 답 얼마? 10 나오겠네.